안녕하세요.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딸입니다. 최근 FTX 거래소 이슈로 인해서 개인 지갑의 필요성이라든지 그런 니즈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또 디센트나 나노 월렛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증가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모르고 넘어가시는 소식들이 있는 것 같아서 공유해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지금 디센트 월렛에서 디센트 월렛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테조스 10개를 airdrop 해주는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월 15일부터 11월 30일까지 디센트 월렛을 구매하신 분들은 이벤트 신청서를 작성하시면은 테조스 10개를 airdrop 받을 수 있습니다. 테조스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조금 하락을 많이 했는데 1300원대로 거래가 되고 있고, 뭐 시장이 조금 좋아져서 가격이 또 올라가게 된다면은 또 좋은 airdrop이 될 수도 있으니까 최근에 디센트 월렛 구매하신 분들은 영상 시청하시고 이벤트 참여하셔서 airdrop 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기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022년 10월 15일부터 2022년 11월 30일까지 아직 기간은 남아있네요. 그래서 해당 기간에 디센트 월렛 지문 인증형 지갑 단품 또는 두 개 패키지 구매 고객 대상으로 airdrop이 진행되고, 단품을 구매하신 분들에게는 테조스 10개, 그리고 두 개를 구매하신 분들은 테조스 20개를 airdrop 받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매주 리워드 지급은 수요일날 진행되고 있고요. 지금 이벤트 신청서 작성하시면은 11월 30일에 airdrop을 받을 수 있겠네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디센트 월렛 구매한 일정 한번 확인하신 다음에 airdrop 받을 수 있는 대상자인지 확인해 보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디센트 지문인증형 지갑을 구매하신 분들에 한해서 참여하실 수 있고요. 이벤트 신청서를 작성해야지 airdrop을 받을 수 있어서 이 이벤트 신청서 작성하는 거 같이 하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거래소 위기 이전에 하드월렛 관련해서 영상을 올린 게 있어요. 그래서 나에게 맞는 하드 월렛 골라보기라고 해서 나노월렛, 디센트 월렛의 차이점들 비교해서 공유해드린 영상이 있는데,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구매를 하신 분들이 5분 정도 계셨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 시청하시고 그리고 구독하시는 분들 중에 디센트 월렛을 구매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신 거면은 airdrop 대상자거든요. 그래서 꼭 영상 잘 시청하셔서 airdrop 잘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영상은 하드 월렛에 대해서 이해하기 쉽게 제가 조금 많이 풀어서 공유해드린 영상이니까 혹시 하드 월렛에 대한 뭐 개념이라든지 그런 이해도가 조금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해당 영상 한번 시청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것도 제가 더보기란에 공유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 디센트의 모든 것이라고 해서 뭐 지갑 생성하는 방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영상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해당 영상 시청하셔서 또 모르는 부분들 영상 보시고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로 디센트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추가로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디센트 지갑 같은 경우에는 디센트 몰에서 이렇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제가 또 링크 남겨놓을 텐데 제 링크로 구매하시면은 공식 몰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한 개는 6,000원, 두 개 패키지는 20,000원 정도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 거기에다가 airdrop까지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은 해당 링크로 구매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 또 제 링크 말고도 또 다른 많은 분들의 할인 링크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격 비교 같은 거 잘 해보셔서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구매가 완료되면은 이렇게 이벤트 신청서를 작성해서 airdrop을 받을 수 있어요. 이 구글 폼 링크도 제가 남겨놓기는 할게요. 그래서 이 링크 통해서 신청하셔도 되고요. 구매 인증 이벤트 신청서는 12월 11일까지 작성하셔야 되니까 해당 영상이 올라오고 까먹지 않게 미리미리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리워드 지급일 나와 있으니까 이것도 신청하실 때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확하지 않은 주소를 제출하여 리워드를 지급할 수 없는 경우 재전송이 불가능하니 반드시 정확한 주소를 등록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이벤트 신청하실 때 주소 꼭 잘 확인하시고 신청해 주시고요. 디센트 월렛에서 테조스를 사용하기 위한 최소 요구 사항이 있어요. 그래서 디센트 모바일 앱은 버전 5.18.0 이상에서 지원을 하게 되고, 디센트 지문 인증형 지갑에서는 2.231 이상에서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청서를 내리면 이렇게 이메일 주소 입력할 수 있는 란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이메일 주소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구매처 같은 경우에는 혹시 제 링크로 구매하신다고 하시면은 디센트 홈페이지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결제할 때 카드 결제가 있고 네이버페이 결제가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페이로 제 링크로 구매하실 때 네이버페이로 결제하시더라도 디센트 홈페이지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구매자명은 여러분들 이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서 결제할 때 카드 결제로 하시면은 해시태그 KR1234 이런 형식으로 주문번호가 생성이 되고요. 뭐 홈페이지에서 결제할 때 네이버페이로 결제하셔도 이 2022번으로 시작되는 주문번호가 생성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주문할 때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됐거든요. 그래서 해당 주문번호 여러분들이 카드로 결제하셨다면은 KR1234 이 방식으로 된 거, 그리고 네이버페이로 결제하셨다면은 2022번으로 시작하는 이 주문번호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품은 여러분들이 하나 구매하셨다면 지문인증형 지갑, 두 개 구매하셨다면은 두 개 패키지 해당 눌러주시면 되고요. 수량은 두 개 패키지는 두 개, 한 개 패키지는 한 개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고, 두 개 패키지 구매하신 분들은 하나의 주소로 테조스를 20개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테조스 주소를 여기에다가 입력을 해야 되는데요. 테조스 계정 생성하는 방법 공유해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디센트 지갑 생성하는 방법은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공유해드린 게 있어서 이 영상 시청하시고 참고하셔서 계정 생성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정 생성이 완료가 돼서 디센트 월렛 어플이 설치가 되어 있고 핸드폰과 디센트 월렛이 연결이 되신 분들은 다음 단계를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센트 지갑을 생성하시고 어플 설치 그리고 핸드폰과 연결이 완료가 되셨다면은 디센트 월렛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 세팅을 한번 눌러보세요. 그래서 세팅에서 정보가 5.18 이상인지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매니저를 눌러보시면은 펌웨어 버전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펌웨어 버전이 2.231 이상인지 확인 한번 해보신 다음에 진행하시면 됩니다. 어플 같은 경우는 앱스토어나 구글 스토어 통해서 간단하게 업데이트가 가능한데요. 펌웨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절차가 필요해서 약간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펌웨어 업데이트하는 방법은 여기 디센트 홈페이지에 가이드가 있거든요. 펌웨어 업데이트를 컴퓨터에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해당 방법 여러분들 운영체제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펌웨어 버전까지 2.23 이상으로 세팅이 완료되면은 디센트 월렛 메인 화면에서 지갑 연결해 놓으시고요. 여기 플러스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코인을 검색할 수 있는 돋보기 창이 나와요. 여기서 TEZ 해서 테조스를 검색하면은 두 개가 뜨는데요. 여기서 BEP20 말고 이 테조스라고 하고 뒤에 아무것도 안 나와 있는 이 mainnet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 나오는 테조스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테조스 계정 생성이라고 나오고 여기 만들기 눌러주시면 되고 계정 이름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설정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테조스 계정이 생성이 되고요. 여기를 한 번 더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보내기 받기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받기를 누르면 여러분들이 리워드로 airdrop 받게 될 테조스 받을 지갑 주소가 여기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지갑 주소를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복사 완료된 테조스 계정 주소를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제출하시면 되고요. 제출을 하시게 되면은 여기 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리워드 지급일 기준에 맞게 테조스 10개를 airdrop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해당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드월렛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마음적으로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하드월렛이 있으면 좋기는 하지만 하드월렛의 초기 비용 자체가 생각보다 있기 때문에 하드월렛을 무조건 써야 된다, 무조건 구매해야 된다 라는 말 때문에 구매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디센트 월렛이라든지 나노 월렛에 사용하는 데 있어서 조금 불편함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들고 사용하는데 뭔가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라고 예상이 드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것들을 잘못 이용하셔서 잘못 전송하시고 잘못 활용하셔서 오히려 코인 수량을 잃어버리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조금 더 크고 안정성이 보증된 그런 거래소를 활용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혹시라도 해당 영상 아직 보시지 못하셨던 분들은 해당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이 하드월렛을 이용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근 디센트 관련 영상에서도 댓글이 많이 달리고 있고 조회수도 조금 나오고 있고 또 여러 거래소들이 이슈들이 있어서 안전하게 자산을 보관하고 싶은 마음에 하드월렛을 구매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디센트 구매하시는 분들은 뭐 테조스 지금 1,300원대긴 하지만 그래도 뭐 13,000원 정도 공짜로 더 할인돼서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니까 영상 잘 시청하셔서 airdrop 신청까지 잘 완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간단하게 영상을 <laughs> 제작하려고 했는데 조금 말이 길어졌네요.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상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